자, 안녕하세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오늘은 어, 시장에 대해서, 특히나 미국 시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나스닥 차트고요. 일봉 차트입니다. 어, 지난주 어제죠. 네, 어제 새벽에 이제 끝났죠. 나스닥이 마감이 됐는데 마이너스 사 점 일칠 퍼센트 하락이 나왔어요. 어, 장중에는 플러스로 전환도 했었고요. 뭐 빅테크 주식들이 플러스로 전환을 하기도 했었는데, 어, 오후 들어서, 미국 시간 오후 들어서 장막판쯤 돼서 물량이 쏟아지기 시작을 하면서, 음, 하락이 굉장히 크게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 일단은 굉장히 좀, 음, 예상하지 못했던 흐름이 나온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봉 차트를 보면 뭐 여기 보면 지지 라인이 이렇게 보였죠. 네, 지지하는 데가 이렇게 보여줬어요. 그리고 여기 저항 라인도 이렇게 보여줬고, 그래서 여기에, 여기와 여기 박스권으로 흐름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으나, 음, 그 예상이 깨고 그, 그 지지 라인을, 어, 뭐 많이는 안 깼지만 일단 깨고 내려와서 마감을 했고요. 아래 꼬리도 달려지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상당히 좋지 않은 모습이죠. 상당히 좋지 않은 모습이고, 어, 여기에는 뭐 새로운 거나 특별한 악재는 없어요. 다들 알려진 악재 이런 것만 있고요. 어, 다만 얼마 전에 이틀 전이죠. 미국의 지디피 일 분기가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역성장이 했다는 점. 이 점은 시장에서 예상치 못했으나 그 발표됐던 날 목요일이죠. 이날은 플러스로 끝났어요. 밑으로 빠지다가 들어 올렸거든요. 왜냐하면 어, 경제가, 어, 좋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결국에는 어, 역성장을 했기 때문에, 어, 지금 에프오엠씨에서 하는 금리 인상의 폭이 지금 빅스텝을 가냐, 또 어떤 데는, 어, 더 크게 영 점 칠오 정도 올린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어, 경제가 역성장을 했기 때문에 이 폭이, 어, 영 점 이오 정도로 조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그러니까 경제가 그렇게 활성화, 그러니까 예상대로 경제가 활성화되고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어, 이제 금리를 인상할 수 있고 크게 인상할 수 있는 그런, 어, 기반이 있었는데 그 기가, 기반이 어느 정도 지금 깨진 거거든요. 아, 그 기반이 깨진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또 불확실성, 뭐 요거를, 음, 깔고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그 폭이 좀 줄어들 거다라는 기대로 인해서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리고 그 다음날 이렇게 떨어졌어요. 사 점 일 퍼센트. 어, 여기에는 뭐 그 전날에 아마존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그 아마존의 실적 발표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왔죠. 그러면서 뚝 떨어졌어요. 아, 뚝 떨어졌고 시장에 반영하는 거에는 굉장히 많이 빠졌고요. 음, 근데 이제 금리 인상기다라고 보면 지금 오월 오일 날 국내 시간으로, 미국 시간으로 오월 삼일에서 오월 사일인데 이때 이제 금리 인상이, 어, 될 거다. 어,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죠. 그 폭이 영 점 오로 지금 될 거다라고 하는 게 시장에 반영이 되는 상태고요. 어, 지금 이천십팔 년도를 한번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어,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도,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금리 인상기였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금리를 대폭 빠르게 올립니다. 그때 흐름을 보시면요. 이천십팔 년도 일 년 일봉인데, 어, 이천십팔 년도 구월, 시월 달에 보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빠지죠. 쭉 빠집니다. 여기서 쭉, 쭉 빠지는데 이때 흐름을 보면 지금의 모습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네, 비슷해요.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빠지죠. 빠지면서 한번 조정, 그리고 옆으로 한번 반등, 그리고 반등, 반등, 반등이 하나, 둘, 셋, 네 번 나옵니다. 네 번 나오고 하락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마지막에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의 하락이 나옵니다. 음, 전 저점을 깨는 하락이죠. 음, 나오고 나서 바-, 상승을 하죠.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런 거는 뭐 기술적으로 이제 비교를 하는 거예요. 네, 이게 백 퍼센트 옳다라는 건 아니고 그나마 조금 위안을 가질 수 있는, 어, 이제 비슷한 차트, 그리고 비슷한 시기, 비슷한 금리 인상기를 갖다가 비교를 해봤을 때 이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천십육 년부터 금리를 조금씩 인상을 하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대폭으로 인상을 합니다. 자주자주 인상을 하기 때문에 이때 흐름을 보는 겁니다. 이때 흐름을 보는 거라서, 음, 이 흐름과 지금의 흐름은 비슷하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요, 모습이, 모습이 비슷하죠? 지금 한번 다시 한번 그어 볼게요. 올해 들어서 여기, 여기 보시면요, 흐름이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둘, 여기 셋, 여기 넷, 그리고 여기 다섯이고요. 내려가는 게 하나, 둘, 셋, 셋, 넷, 그리고 다섯인데, 여기서 보면 여기랑 여기가 비슷해요. 네, 비슷하기 때문에 이거를 한 개로 볼 것인가, 이거를 두 개로 볼 것인가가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거를 한 개로 본다 그러면 한 번에 더 하락이 있을 것 같아요. 한 번에 더 큰 하락이 나와줄 것 같고요. 그 더 큰 하락은 여기 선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여기 선요. 여기서도 하나, 둘, 세 번의 고점이 형성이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선 정도, 한 만 이천백 선 정도, 많이, 어, 만 이천백 선 정도, 그 정도까지는 빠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 이걸 한 개로 친다면요. 그리고 조금 다른 거는 이천십팔 년도에는 마지막 저점을 찍을 당시에 거래량이 터져줬어요. 네, 거래량이 터져줬는데 아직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저점 구간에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번에 어, 하락은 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폭이 얼마나 큰지는 예상하기는 어렵겠지만 한 만 이천 천선, 만 이천백 선 정도까지는 밀릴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여기에는 뭐 빅테크가 관련된 종목들의 실적, 근데 지금 실적이 크게 나쁜 건 없거든요. 사실은 크게 나쁜 게 뭐 아마존이 조금 충격을 줬고, 어, 구글이라든가 애플, 그 뭐 넷플릭스야 그 전부터 워낙 실적에 대한 얘기가 많았으니까요. 그거는 차치하고라도 어, 애플 실적 괜찮게 나와줬고요. 그리고 구글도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고, 이 두 기업은 특히나 애플 같은 경우는 구백억 달러의 자사주 매입을 올해, 올해부터 한다고 하고, 그리고 구글은 칠백억 달러의, 어, 자사주 매입을 하죠. 오늘 단행한다고 하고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애플의 주가를 볼게요. 애플은 아직 전저점이 안 깨졌습니다. 여기가 저점이고요. 여기가 지지 라인인데 아직 지지 라인은 안 깨졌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충분히 들어 올릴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나, 그 메타, 페이스북 볼게요. 페이스북을 보, 본다 그러면 이 종목은 실적이 굉장히 안 좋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시, 시장에서. 어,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엄청 떨어지다가 실제로 시, 실적이 까봤는데 어, 시장 예상보다 덜 깨졌어. 음, 음, 괜찮게 나왔어 생각보다. 아니, 안 좋긴 안 좋은데 어, 덜 안 좋은 거죠. 진짜 최악을 생각했는데 어, 최악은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반등이 확 나와줬어요. 음. 그리고 새벽에 금요일에 이렇게 빠졌고요. 시장이 빠지니까. 근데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저점은 충분히 다져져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아, 우리 아마존, 아, 아마존, 아마존 같은 경우나 쿠팡이나, 그 쿠팡을 보면 알 것 같아요. 쿠팡이 영업이익이 일조 사천억인가요? 마이너스. 이게 흑자면 좋겠는데. 하여튼 적자폭이 확 늘었죠. 여기에는 뭐 우크라이나 사태라든가 우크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그에 따른 물류비 증가, 물류비 증가는 그때부터, 그 전부터 증가해오고 있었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바람에 그, 그게 트리거가 세게 왔죠. 세게 와서, 어, 일 분기 적자폭이 커지, 커졌던 거고, 아마존도 같은 맥락으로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실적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왔고요. 하지만 뭐 아래 꼬리 좀 달아줬어요. 그나마, 그나마 다행인 게 여기 개파락으로 떨어져가지고 충격이 컸죠. 충격이 컸고 십사 점 공오 퍼센트까지 내려와 줬습니다. 어, 이렇게 좀 길게 보면요. 길게 보면 큰 박스권을 한 일 년 반 정도 만들어 오다가 이 박스권을 깨고 내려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정도까지 부근에서 지지는 좀 나와줄 것 같고요. 이천, 이천삼백칠십 달러, 이천삼백 불 정도에선 지지가 좀 나와주면서 횡보하는 모습이 나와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나스닥을, 나스닥을 어, 조금 버틴다든가 아니면 안에 꼬리를 달고 올라올 수 있는 여력에 대해서 지금 각 종목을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아마존닷컴 봤고요. 애플도 봤고요. 테슬라 한번 볼게요. 테슬라. 테슬라가 이제, 음, 저 천스닥 뭐 이랬었는데 천이백사십삼 달러까지 올라갔죠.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전기차에 대한 섹터는 뭐 누구나 다, 어, 증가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 부분이고요.
다만 이제 그 배터리 분야에서 배터리에 대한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지금 구조가 됐잖아요. 환경이 됐고, 그에 따른 순이익이 감소할 수 있는 부분, 그 부분까지도 이제는 어, 차트에 어느 정도 어, 반영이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테슬라에 대한 기술력이나 시장 장악력은 어, 어떠한 어, 자동차 브랜드보다도 크겠, 크겠지만 어, 아무리 테슬라라 그래도 이 배터리, 그러니까 자동차 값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배터리 가격을 어느 정도까지 어, 잡을 수 있냐, 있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 배터리에 대한 능력을 얼마나 끌어올릴 수 있는 기술력을 또 확보하느냐, 여기에 또 달려 있거든요. 지금 사실 배터리는 뭐 테슬라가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 다른 데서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도 배터리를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자동차 업체들은 없다고 봐야죠, 아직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그 자동차를 가져와, 그 배터리를 가져와서 그거를 성능을 어떻게 내느냐, 같은 배터리인데 기술력을 다르게 적용을 해서 거리를 늘리는 그런 형식이거든요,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염두에 봐야 될 시점이고, 지금 이 자리에서는 충분히 지지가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지금 음봉이 네 번이나 나와줬는데 아직 저점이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테슬라 같은 경우도 반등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애플, 아, 그 구글 볼게요. 구글도 지금 보면 차트가 다 깨졌죠. 일단 차트가 다 깨졌어. 아, 일단은 다 차트가 깨졌고요. 우리가 어느 부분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고 어느 부분에서 안 좋게 흘러갈 수 있고 어느 부분에서 반등의 여지가 있는지를 한 번씩 찾아보는 겁니다. 지금 기술적으로 보면 어, 구글 같은 경우도 여기 이 부분이죠. 이 부분까지 지금 내려왔어요. 이 부분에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죠. 한 이천이백삼십 불인데 이천이백 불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 있는데 이천이백 불 라인에서는 충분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라인이 된다. 하지만 박스권을 이천오백 불에서 이천이백 불 사이에 박스권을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다. 한동안은. 이게 V자로 끌고 올라가기에는 굉장히 좀 무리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특히나 구, 아, 구글 같은 경우는, 음, 구글 같은 경우는 여기 얼마 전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실리는 흐름이 나왔었죠. 여기 저점 찍을 때. 그렇기 때문에 저점이 어느 정도 얘는 형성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리비안 볼까요? 리비안. 리비안이 지금 상장하고 나서 쭉 내려오고 있죠. 네, 쭉 내려오고 있고, 전기차 업체죠. 아마존에서 투자를 했고요. 아마존이 실적이 나빴던 이유 중에 한 개가 리비안의 실적이 안 좋았던 점. 근데 리비안의 실적이 안 좋았다는 거는 누구나 다 예측하고 있었어요. 음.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요. 스타트 기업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어, 단기간 내에 실적이 좋아질 수는 없죠. 투자만 한다고 실적이 막 좋아지진 않잖아요. 테슬라도 이런, 어, 때를 겪었고요. 테슬라가 처음에 전기차 얘기할 때 뭐, 뭐 다들 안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 이 상황을 겪고 올라갔기 때문에 테슬라나 아니면 리비안이나 아니면 루시드 같은 이런 회사들은 이런 걸 겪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 아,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아직까지는 뭐 바닥이 어느 정도까지 내, 될지는 모를 것 같아요. 아직 리비안 같은 경우도. 그리고 루시드 한번 볼게요. 루시드도 상장하고 나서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한 상장하고 나서 음, 여기서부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육, 오 개월 정도는 이렇게 좀 흐름이 없다가 그리고 쭉 올라갔다가 쭉 내려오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금 이, 이때 흐름이 나오고 있죠. 루시드 같은 경우는 저점이 확실하게 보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지금은 저점 구간에 내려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얘도 반등 구간은 뭐 한 이십, 한 칠 달러 내지 이십팔 달러 정도까지는 반등을 할 수 있는 구간이다. 지금 십팔 달러인데 한 십 달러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일단은 이렇게 살펴드렸고요. 나스닥 차트 한번 볼게요. 다시. 일단 이 나스닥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아직 안 터졌다는 게 조금 찜찜합니다. 굉장히 거래량이 요때처럼 삼월 십팔일 때처럼 이렇게 나와준다던가 아니면 적어도 한 이 정도의 거래량, 요때의 거래량 정도까지 나와주면서 반등이 나온다. 아니면 음봉이 나와도 그렇게 나와준다 그러면 저점이 어느 정도 확실하게 다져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지금은 상황이 굉장히 애매합니다. 아, 굉장히 애매하고, 그리고, 어, 에프오엠씨가 이번 주죠. 이제 열두 시 지나면 확실히 이번 주기 때문에, 어, 충격을 한 번은 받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전날이라던가, 아, 발표하기 전날이라던가 아니면 그날 프리마켓 정도에서는 충격이 나오고 실제로 발표하고 나서는 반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지금 자리에서는 음, 국장이, 국장이 그, 어, 미국 나스닥에 대한 영향을 받을 겁니다. 월요일 날. 참 분명히 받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떨어졌는데.
어, 지금은 손절 타이밍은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삼성전자가 지금 금요일에 기관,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죠. 진짜, 진짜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어, 그런 걸 봤을 때 뭐 딱히 특이한 악재, 그러니까 진짜 돌발 악재가 나온 게 지금은 없잖아요. 뭐 러시아가 또 핵전쟁을 한다느니 오월 구일 날에 뭐 전면전을 한다느니 이런 뉴스 빼고 <laughs> 이런 뉴스 빼고 진짜 뭐 이렇게, 어, 충격을 줄 만한, 어, 시장에 뭐 그런 건 없었잖아요. 없었기 때문에, 어, 월요일날 국장에도 어느 정도 오전에는 하락이 나올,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으나, 같으나 오후 들어서는 어느 정도 반등 아래 꼬리를 다는 흐름이 나와줄 것 같고, 나스닥 선물 흐름을 같이 보면서 국장을 그나마 일 분이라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가능, 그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크게 지금은 겁을 먹거나, 아, 겁은 먹을 수 있겠죠. 아, 나도 겁나니까. 어, 겁나긴 하지만, 어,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은 이런 장에서 어떻게 대응하실지는, 어, 올 거예요. 감이. 감이 올 거고, 이미 발을 빼기에는 늦었다. 아, 이미, 이미 발을 빼기에 늦었고, 어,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추가로 분할로 매수를 하던가, 대기를 타던가, 음, 그냥 장을 안 보고 있던가, 이거 중에 한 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어, 지금은 그러니까 크게 악재가 없을 때 빠진 거, 이유 없이 빠진다, 아니면 우리가 이유를 그걸 찾으려고 그러죠. 빠졌을 때 이유를 찾으려고 하는데 그걸, 그게 눈에 띄는 이유, 억지로 꿰맞춘 이유가 아닐 이유라면 그 장은 반드시 반등이 나온다. 그리고 속임수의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생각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명확한 이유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크게 빠질 때는 명확한 이유가. 근데 명확한 이유가 없어. 명확한 이유가 없잖아요. 다 지나갔던 이유, 다 지나갔던 악재, 그리고 다 예상했던 악재, 그리고 실적은 미국에 대한 빅테크 종목들은 예상대로 나왔어요. 거의. 아마존 빼고. 음. 넷플릭스는 원래 안 좋았고. 그러니까 명확한 이유가 없이 빠진다. 아니면 뭐 영 점 칠오 올린다라는 이런 그 에프오엠씨 위원 중에 그런 분이 있었는데, 뭐 매파죠. 그분 이름은 까먹었. 하여튼 그분 얘기대로 될 만한 지금 상황은 아니죠. 특히나 영 점 오를 올린다고 하는데 지금, 어, 일 분기 지디피가 일 점 사 퍼센트 마이너스가 나온 이, 이 상황에서 영 점 오를 올리는 것도 부담스러울 건데 영 점 칠오를 올린다. 물론 물가가, 미국의 물가가 팔 점 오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죠, 여론이. 특히나 십일월에 중간선거가 있고, 일단 물가가 안 좋으면 지지율이 떨어지죠. 그 정부에 대한 지지율이 떨어지기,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안 좋기 때문에 어떻게든 물가를 잡으려고 하는데 거기에 경제마저 안 좋다. 안 좋다. 그러면 최악인 거죠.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이 현실화될 수도 있다. 근데 이거는 스태그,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현실화는 그 전부터 얘기가 나왔어요. 이미 금리 인상을 한다는 그때부터 나왔던 얘기이기 때문에 단지 이제 일 점 사 퍼센트 마이너스가 나왔다는 거, 좀 더 확률이 높아졌다. 아, 요거. 그리고 그날은 오히려 올랐다 라는 점에서 이것도 명확한 근거가 되지 못한다. 아, 그래요. 일단은 나스닥, 어, 이제 월요일 날에 국장 말고, 어, 나스닥 미국장의 반등을 한번 기원해 보면서, 음, 한 번 정도는 좀 더, 어, 하락은 나올 수 있겠으나 그 다음에는 반등이, 어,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박스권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마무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힘내시고요. 어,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나가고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그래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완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